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화성 동탄 2신도시에 위치한 공공지원민간임대 동탄호수공원리슈빌 아파트가 4월 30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공지원 민간임대 주택이란 기존의 기업형 임대주택 뉴스테이 상품에서 초기 임대 비용을 시세 대비 70에서 95% 이내로 제한해서 공공성을 강화했습니다. 장점은 2년마다 재계약할 때 임대료 상승률이 5% 이내로 제한되며 청약통장이 없는 분들도 민간 브랜드 아파트에 당첨돼서 8년에서 10년 이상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거주하는 기간 동안 무주택 유지해야 되며 임대기간이 종료돼도 분양 전환을 통해 내 집 마련은 할 수 없습니다. 동탄 호수공원 리슈빌은 전용면적 74에서 84, 762가구로 구성되며 2021년 10월달 입주 예정입니다. 청약 일정은 5월 6일부터 5월 7일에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5월 13일입니다. 임대 조건은 전용면적 74A타입, 보증금 1억 5,800만원에 월세 21만 5천원, 전용 84타입, 보증금 1억 6,800만원에 월세가 33만 6천원입니다. 단지는 주변에 서현중학교와 고등학교, 호현초등학교가 있으며 동탄호수공원이 도보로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청약 신청 자격은 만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원 등이며 특별공급은 화성시 거주자, 일반 공급은 거주지역에 제한 없이 전국 누구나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분양 현장이란 다른 점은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할 수 없습니다. 먼저 특별공급은 화성시에 거주하는 월평균 소득 120% 이하 세대로 청년은 만 19세부터 만 39세 이하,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와 당첨 후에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은 같은 소득 내에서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누구나 가능하며 소득이나 자산 제한 적용하지 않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